자, 해볼게요. 어, 자, several studies 많은 연구들은 have found that people with low self-esteem more readily than to people with high self-esteem. 자, several studies 많은 연구들은 have found, 찾아냈습니다. that 네, people. 어떤 사람? low self-esteem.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모모 한다 뭘더모모 한다 자 l 리 들리는 더 자주 자, 주 손쉽게, 손쉽게, 쉽게쉽게쉽게쉽게더모 m 한다 누구보다 t h a e n 누구보다 d t o people, do people, do people이 뭐? people, 볼게 e o p l e with 어, high s e l f 어 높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쉽게 모모 한다 자 뭘까요 뭘 할까요 자 그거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두피플이 뭘까요 근데 어 e o with low self-esteem do? 음, 음, 음. do. With... do do 뭘까요 아 이거 모르겠다 do p e o 볼까두 자 두에 지금 검색 중이에요. 두 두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본동사, 대동사, 조동사 세 가지 역할하는데 뭐 지랄이 나와 있고 어, 뭐를 하다, 하다, 하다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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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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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사 없는데? 두피플은 뭐야? 두피플? 응? 이이 이? 2두 찾아오자 <laughs> 2피플 할 때까지 간다 어, 없어 덴두 <laughs> 알았어 이새끼야 알았다 오이 시발 아 아니 아니 건전지 바꾸래 아 이새끼 건전지가 없는데 건전지를 쓰려고 都很有趣。 다시 왔다 소리 너다셨어요 잡을게요 두피플 모르겠어요 넘어갈게요 여기 투피플 예를 들예서 들어서 in the weeks period to an exam, both people with a high and with low self-esteem were optimistic in their exam score e m a t e s the weeks period to an exam, 그러니까 시험 기간이 줄 동안에, 기간 a 있는 주 동안에 t period to a 면무 r 기 o 동안이죠 period to 한번 찾아 i 까요 i s t i c i n t h e i r e x a m s c o r r t a e e

그 그러니까 시험 바로 전주에는 두 사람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 둘다옵티미스틱 낙관적입니다. 그들의 옵티미스틱 아까 월모티미스 t i e i r score, exam score. 그러니까 그들의 그 시험 점수 평가에 굉장히 낙관적이다. 하지만 하지만 the moments p r i o d 2, o too, p r i o 가 계속 나오네요. 지금 prior t 그 전에 receiving their exam feedback, exam feedback을 받기. 그러니까 피드백을 받기 바로 전 순간에 people with low self-esteem 낮은 사람들은 더 more likely 더 모모 하는 것 같습니다. then people with high self-esteem 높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보다 더 모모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같아요? 더 too underestimated the exam scores 모한 것 같아요. 과소평가하는 것 같다. 이그잼스코어를 그들이 받을 이그잼스코어를 과소평가하는 것 같다. 더 오케이 그렇게 끝해서 o v e r 게다가 just prior to 그 전에 계속 prior to가 나와요. 계속 그 전에 receiving their exams 그들이 이그잼 m 그 시험을 보기 시험을 받기 바로 전에 피 e o p l e with 은 자, 낮은 자전거 간 사람들은 r 포티드 발표했다, 보고했다, 뭐, more t 어, 보고된다, 관찰된다, m 도 r about things t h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생각해요? 더, 생각했 thoughts about 생각 뭐 그냥 명사로 쓰면 되겠습니다 뭐 아이디어 정도로 알려주시면 될것 같아요. 저 리포티드 리포트 한번 쳐볼까. 복구하다 뜻인데 또 무슨 뜻 있나? 떠오르다 그런 거겠죠 뭐. 담 그렇게 그 정도로 할게요. 말했다. 더어 그러니까 폴리그세 스코어 더 낮은 불행한 어, 시험 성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생각을 말했다. 반면에 피플 위드 하 높은 사람들은 리포티드 말했습니다. 모어 소츠 소츠 더 많은 아이디어들을 말했습니다. 자, 반대죠. 올드 리드 투굿 이그잼 스코어 g 리 o d exam score, 스 o o r e x a 스 s c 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 어, 반대로 했다 그 말이에요 아주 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했습니까 더 쉽게 뭐 합니까? 그렇죠 쉽게 포기를 하죠 surrender their optimism 그들의 낙관적인 생각에 쉽게 항복을 한다 쉽게 굴복을 한다 쉽게 포기를 한다 라는 의미가 되기록 하겠습니다 됐다라는 것이에요 알겠죠? 자, 이거 할게요. 자, 아, 게이트 이 넘어갈게요. 자, 자, 깨끗하다. 와, 공부 안 했다. 좋다. 자, 볼게요. 공부 를 하나나 했어. 어? 응? 오케이. 자, 자, 확대, 확대. 확대, 확대 좀 할게요. 확대. 확대. 응, 좋아. 요 확대. 좀더 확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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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줄게 다시. 응, 좋아. The problems. problems can be distinguished according to whether they are reasonable or, or unreasonable. Whether A or B. 오케이? Okay, problems can be distinguished. 하면 소화되다, 없어지다라는 a t t o i is t is h e is h e r is t i n i r o e a s o i o b l e h o r o t o r e r a b e e t h a e r a o b l e a r b l e m s a b i 에 따라서 구별될 수 있다. Reasonable problems. 자 이게 첫 번째죠. 첫 번째 reasonable, r e a s o n a b 첫 번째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reasonable problems. 이과 있는 미우들은 are one of the kind, are of the kind that. 어, 그 종류다. 어떤 종류다. They can be solved in a step-by-step step manner. 그러니까 step-by-step 한한 단계씩 차근차근히 하는 방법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종류다라는 것입니다. 어, crossword puzzles of this nature, nature라면 지금 여기서 자연이 아닙니다. 자연, 자연스러운 그런 거 아니고요. 특징이란 특징, 특징, 특징이라는 뜻입니다. 특징. 오케이. 특징이란 뜻이에요. 오케이, 세요 특징이란 뜻입니다 Given a sufficient vocabulary, the empty spaces can be f i l l e d in one by one. 자, 보세요. g i v e n suffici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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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uffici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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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로 f f i c i e n t sufficient, sufficient, s u 어 f i c i e n t s u f f i c i e 빈 기분 주어지면서 그러니까 empty spaces can be 비어져 있는 공간이 어, 하나씩 하나씩 채워질 수 있다. Unreasonable problems 반대죠 두 번째 말하고 있습니다. Unreasonable 그러니까 이유가 없는 problems는 cannot be treated this way because the task contains some trick or catchy. That must be understood b e f o r someone can arrive at 청 길다 보세요. 어, 이러한 방법으로 어, 다루어질 수 없다. 왜냐하면 태스크 그 임무들은 뭐를 컨테인스 포함하고 있습니다. 트릭과 캐치, 캐치는 덧, 덧, 자, 함정, 울가미, 함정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함정들 트릭 a 캐치가 무엇이다? Must be understood. n does to 이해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before someone can arrive at a solution 그접그 그 풀이 방식에 접근 누군가가 접근하기 전에 알아차려야만 되는 그러니까 그 풀이 방법에 도착하기 전에 풀이 방법을 어 먼저 알아차리기 전에 알아차려야 되는 이해해야 되는 트릭이나 캐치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음, 맞아요. 어떤 솔루션, 어떤 솔루션, 어떤 해결책, 해결 방법에 도달하기 전에 음, 반드시 이해를 먼저 해야 하는 트릭이나 캐치를 갖고 기 때문이다. t h feature. 어쨌든간 여기서는 언리전으을 하고 지금 언리전으로 반대로 나왔으니까 반대를 쓰면 돼요. 반대로. 인코트레스트 응, 그밖에 없어요. 응. 이거 들어 이거 들어갈 때 찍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스피쳐 이루어 특징은 플러스 트리트 플러스 트리트 하면 뭡니까 흥분시키다 라는 뜻인데 여기서 그런 건가 뭐 보자 실패하게 하잖아요. 이 병신 아닙니까 이거 플러스 트리트 실패하게 합니다. any step by step 프로세스를 실패하게 합니다. step by step 어디 썼어요? 그렇죠. reasonable problem에서 썼던 이 프로세스를 실패하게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that proceeds without the realization that things a r e to what they seem. 자 보세요. 이 스테파이스텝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스테파이스텝스는 프로 o c 자 과정 진행된다 진행된다 with t e o u t r e a l i z a t i o n 깨달음 없이 진행되는 것 They things aren't what they seem 그들이 보이는 것같 가... 보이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보이는 그대로가 아니다. 라는 깨달음 없이 진행되는 스테파이스 스텝 프로세스를 실패하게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뭐가? unreasonable problem 자, but successful problem solving in these cases requires that the person acquire an insight into the nature of the trick. 자 successful 성공적인 problem solving 문제 해결 in this case 이런 경우에서 in this case 무슨 경우 그렇죠 unreasonable problem n 경우에는 requires 요구합니다 that the person acquire 사람이 어자 이거 어, 라인 맞춰어요 보세요 어 요구합니다 그 사람이 acquire 얻기를 요구합니다 배우기를 요구합니다 an insight 통찰력을 얻기를 요구합니다 into a nature nature 또 나왔어요 nature 뭐라고 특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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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the trick 그 트릭에 대한 특징 에 관한 통찰을 얻기를 요구한다. 그렇죠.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 트릭에 대한 통찰력. 자, 아무 좀. 먼요 음. 자, 보가모 음, 음. 그렇죠. 음. 자, 보자. 에... 리더스. 어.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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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ommon place, 저 common place 뭐죠? 음. 근데 뭔지 알것 같아요. common이 뭐예요? 평범한 거잖아요. common place, 평범한 뭐 공간? 평범한 똑같아요. 흔한. 오케이, common place, instance, instance가 뭐예요? 대체제, 사례. 어, 틀렸어. instance, for instance. 아이고 이거 아직도 몰라? 응? 공부해 랑. 응? common place instance of such insight problems. 보세요. 수수께끼는 어, 흔한 사례들을 제공한다. 어떤 흔한 사례 of such insight problem 어 그런 인사이트 프라블럼 통찰력이 요구되는 인사이트 뭐 통찰력 문제의 전형적인 사례를 제공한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의역하면 그렇죠. 수수께끼가 그런 통찰력 요구하는 문제의 전형적인 사례이다. 그런 거예요. 자 서치 일번 서치 나고 이번 서치 서치 에스 아 이건 다른 거예요 자 죄송합니다 자 서치 에스 서치 에스 클래싱 비들 자 스팅크스 포스드 투어피 오디 푸스 어 스팅크스가 어, 포스드 포스드 파즈 문제를 제기한 거예 오디 푸스에게 문제를 낸어 수수께끼 고전적인 수수께끼와 같은 어 통찰력이 요구되는. 문제의 전형적인 사례이다. 뭐가 수수께끼가 오케이 끝. 자 수수께끼는 제공한다. 전형적인 사례를 뭐 서치 그러한 인사이트 프로브론 통찰력 문제를 오케이 끝. 자자자 여기 주제 뭡니까? 주연하씩 말해야죠. 자 주제 말할게요. 자 프로브론스. 모르겠다. 주제 뭐냐? 어 합리적인 문제 reasonable problem step by step. Unreasonable problem is a t r i c 그 g o 그 d job. Good job. g o o 요 job. Good j o 제 Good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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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o o d job. Good j 알아야 되는데 자, 난 알아요. 난안돼 일단 칠게요. 보세요. Familiarization, fam- familiarization, familiarization이 이제 익숙해지, 익숙하게 하면 뭐 친숙함 그런 겁니다. 친숙함, 친숙함의 결여에 그가 with water. 그러니까 물에 대한 친숙함의 결여가 is the most frequent reason for the general fear of water during the first swimming lesson. 그것이 친숙함의 결여가 물에 대한 친숙함의 결여가 가장 빈번한 이유이다. 어, 어떤 것에 대한 이유? 그렇죠. 그 일반적인 두려움에 대한 가장 빈번한 이유이다. 일반적인 두려움. 어떤 두려움? 어, 물에 대한 두려움. 물에 대한 가장, 아니, 물에 대한 일반적인 두려움에 가장 빈번한 원인이 된다. 언제? 자, 여기는 부사고문이기 때문에 부사고이기 때문에 뭐, 딱히 뭐, 제외해도 상관은 없어요. 언제? 어, 처음 스위밍 레슨 처음 수영 수업 처음에 듣는 수영 수업 동안에 갖는 어, 자 물에 대한 일반적인 공포의 가장 빈번한 원인이 뭐다? 그렇죠 물에 대한 친숙함의결여이다 이것 때문에 뭐가 일어난다? 그렇죠 Fear. 공포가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오케이? 오키 오키 다음 it is 자 보세요. 여기 보여야 돼. it to 구문이 보여야 됩니다. it is 자, 부사구 앞으로 빼주고 부사 앞으로 빼주고 it is. 자, to야 진짜 주어입니다 to야 진짜 주어부터 해석하자면 make this formalization interesting. 자, make this interesting. make 형 형용사가 나왔죠? interesting. 어, 뭐 흥미로운 이런 뜻인데. 이 여기서는 부사처럼 해석이 된다. 그죠 make 오형식 동사. 모형식 뭐 동사. 아, 몰라도 되는데 make this 이 친숙함을 특미롭게 하는 것은 특히 important 중요합니다 by 뭘 이용해서 뭐를 통해서 그렇죠 using a lot of games 많은 게임의 사용을 사용에 의해서 뭐 재밌게 만들어야 된다 그거예요 그리고 많은 활 동들의 사용에 의해서 이거를 재밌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자, 위치가 나왔습니다. 콤마 위치 나왔으면 계속 진용법이죠 그리고 이 게임이나 엑서사이즈, 게임이나 활동들은 에퍼 사이즈 강조할 때입니다. the fun aspects of games and movement in the water. 아, 물 속에서의 어물 속에서의 그 게임이나 활동의 재미있는 면을 강조한다. 뭐가? 이 사용되는 게임이나 엑서사이즈가 as well as 무엇뿐만 아니라 playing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노는 것뿐만 아니라 물속에서 노는 것이 얼마나 재밌는지그 재미있는 면을 강조한다. 그거를 통해서 그런 것에 의해서 뭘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익숙해짐을 그러니까 친숙함을 흥미롭게 만들어야 한다. 그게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좀 길었지만 괜찮아. 요 A 모드로 뭐 갈까요? 그렇죠. 처음에 아 앞에서 무슨 말했어요? Familyization. 그러니까 친숙해짐의 결여가 물에 대한 공포의 주 원인 이 된다. 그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흥미롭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그래서 therefore. 오케이 끝. 자 4번 어문 중에서 고르면 돼요. 자, 아, If the process of fertilization with water can take place in ideal environmental conditions. 좀더 긴데 여기서 자 끊어서 볼게요 If the process of fertilization, 친숙해짐의 과정이, 어 물과 친숙해지는 과정이 take place in 하면 자 수겁니다. 음 수겁니다. 뭐요? 일어나다 발생하다. occur하고 똑같은 의미 occur. 혹은 happen 일어납니다 어디서 일어나요? in 이상적인 환경 조건에서 일어날 수 있다면 그리고 and if success success가 뭡니까? 어떤 성공을 말하는 거야? 그렇죠 친숙해짐이 행해진 거죠 그렇죠 친숙해짐이 흥미롭게 나와서 물이랑, 물이랑 친숙해졌어 그 success 그런 성공이 그런 성공적인 결과는 과 결과 과 어치부드 얻어진다면 following and encouragement from the side 주변으로부터 encouragement 격려에 따라 격려에 따라서 행해진다면 격려에 따라 행해진 격려에 따라 얻어진다면 그리고 which is 도달된다면 그리고 이 성공이 어디까지 도달 합니까? Even s e l f p r i e 그렇죠 Encouragement Encouragement 그이 교시 어디까지 이어진다면 자기 칭찬까지 이어진다면 만약에 이어진다면 자첫 번째 나왔어요 첫 번째 뭐? 그렇죠 이상적인 환경 조건에서 Formalization 익숙 친숙해짐 물에 대한 친숙해짐이 일어난다면 또는 일어날 수 있다면 또는 이런 성공이 주변으로부터의 칭찬에 따라서 얻어진다면 그리고 그것이 자기 칭찬에까지 심지어 자기 칭찬에까지 도달을 한다면 여기까지가 입부절입니다도한다면 e v 심지어 anxious beginners 불안해하는 초보자들도 can overcome 극복할 수 있다 그들의 공포를 그리고 learn to move around 어 uh, in the water 물 속에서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어떻게 돌아다닐 수 있는지 배울 수 있다 by themselves 스스로 오케이 자 무슨 내용인지 가십니까 이상적인 환경 조건에서 일어난다면 신속해짐이 그리고 그러한 성공이 주변에 그 칭찬으로, 칭찬에 따라서 행해지고, 그것이 자기 칭찬에까지 도달을 한다면, 음. 그렇죠? 이상적인 환경 조건이 뭐예요? 자, 여기 나와있죠? In a manageable area.